9일 트롯신이 떴다2에서는 가수 박군의 가슴 아픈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박군은 한잔해로 이름을 알린 가수입니다. CF나 선거송으로 자주 사용되며 박군의 얼굴은 몰라도 노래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듯합니다. 그런 박군은 사회에 나와 처음부터 가수 생활을 한 게 아니고 무려 15년간 특전사로 직업군인을 하다 노래가 하고 싶어 전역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박군에게는 그간 알려지지 않았지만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박군이 15살이던 때 박군의 어머니가 말기암 판정을 받으셨고 그가 직업군인을 선택하게 된 이유도 어머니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부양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그동안 가슴속에 감춰왔던 가수라는 꿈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전역을 하며 펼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박군은 트롯신이 떴다2에서 자신의 인생 노래라는 진성의 가지마를 선곡했는데요. 이 선곡에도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가지마란 노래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노래는 아닌데요. 박군은 가지마의 노랫말이 사실 연인에게 하는 말이지만 홀어머니를 모시고 있던 박군은 22살이 되던 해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마음 아프게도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 군인 신분이었고 훈련 중이었기에 갑작스러운 전화를 받고 충북에서 울산까지 내려가는 버스 안에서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마지막을 지키지 못했던 그때를 생각해서 어머니가 가지 말라는 마음을 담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진성도 이 노래를 하기 전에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은 내 곁에서 가지 마란 말을 한다고 하네요. 박군은 어머니와 함께 살다가 아픈 어머니를 위해 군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시며 삶의 목표가 없어졌을 텐데 그때 방황하지 않고 다른 꿈을 향해 달렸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 멋진 듯합니다. 특히 박군은 한잔해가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지금 집이 없어서 다른 곳을 전전하며 지낸다고 하는데요. 장윤정은 그런 사연을 밝히며 앞으로 자신의 동생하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밝은 노래를 하던 박군에게 이렇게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줄 전혀 몰랐습니다. 앞으로 좋은 노래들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되길 바랍니다.